자, 우리 사랑병지자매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 한번 인사해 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자, 안녕하시죠? 자, 잘 지내셨어요? 자, 우리 뒤에 있는 선생님과도 인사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또 예배 자리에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이 시간 좀 집중해서 제가 하는 말씀 드릴 텐데요. 자, 먼저 우리 11월의 말씀입니다. 오늘 11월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자, 오늘 11월의 말씀을 넘어서 자, 그럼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 목사님이랑 읽어볼까요? 제자들의 발을 씻긴 예수님. 다시 한번 제자들의 발을 씻긴 예수님. 자, 예수님이 누구 발을 씻기셨다고요? 아, 제자들의 발을 예수님이 씻기셨어요. 자, 오늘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볼 텐데 오늘 말씀 요한복음 13장 14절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내가 선생과 주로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발이 씻겼으니까 너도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겨야 한다라는 이 말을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자리에서 하셨냐? 제자들과 함께했던 식탁의 자리에서, 식사 자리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게 특별한 식사 자리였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함께 다 불러 모아서 식사를 나누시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찬이에요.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성찬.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이렇게 성찬식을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1년에 두 번, 그죠? 두 번이죠. 어떤 교회는 매주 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다른 어떤 교단들 같은 경우는 성찬식을 매 예배 때 하는 교단들도 있어요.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성찬이에요. 자, 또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예수님이 발을 씻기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세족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왜 성찬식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을까? 자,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서 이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다라는 것이죠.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준비 시작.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듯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가 되셨다는 것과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사람들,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쫓고 의지하며 따랐던 사람들을 사랑하셨는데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 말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돌아가시지만 이제 그 예수님을 믿을 제자들, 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많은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태어날 예수님의 구원의 소식을 들을 많은 사람들, 지금 우리를 포함해서 말이죠. 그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성찬과 세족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런 거래요. 자, 그러면 오늘 성찬은 나중에 한번 이야기해보고 오늘 예수님이 발을 씻기신 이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아니 그러면 예수님은 왜 발을 씻기셨는가? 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왜 발을 씻기셨는가? 라고 이야기할 때, 아, 너무 더러워서. 너무 더러워서. 발이 너무 더러우면 어떻게 해요? 씻어야지. 맞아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우리처럼 이렇게 좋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좋은 아스팔트 길을 걸어서 다녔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은 샌들같이, 중동이었기 때문에 샌들 같은 것들을, 가죽들을 덧댄 신발, 요즘 말하면 샌들 같은 것들을 신고, 그 다음에 포장되지 않는 모래들이 많은 길을 걸었기 때문에 밖에서 조금만 나갔다 들어오면 발에 먼지가 가득할 수밖에 없죠. 아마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어라 라고 한 게 아닐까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너무 더러워서.
자, 또 어떤 사람들은 아이, 아니야. 보통 식사하기 전에는 다 발을 씻고 들어오는데 아마 여기 앉아있는 제자들은 발이 더럽지 않았을 거야. 다 씻고 들어왔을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왜 발을 씻으라고 했을까? 아, 이런 거야. 이스라엘에서는 원래 그런 거야. 원래 밥 먹기 전에는 발을 씻는 게 그게 당연한 거야. 자, 어떤 사람들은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습이고 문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자, 또 어떤 사람들은 아이 참 이 사람들 잘 예수님의 말을 그렇게 모르겠어? 예수님은 발을 씻기시면서 좋은 일 해라 라는 뜻이잖아. 좋은 일 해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좋은 일 하라고 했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 나눠주고, 물론 그런 사람들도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살아가죠. 하지만 예수님은 너 이제부터 도덕적으로 살아라, 윤리적으로 살아라, 그래서 내가 너 발 씻겨주는 거야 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발이 더러워서도 아니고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습이도 아니고 또 너는 착하게 살아라 라는 그러한 이유 때문도 아니면 예수님은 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는가? 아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데에는 아마 중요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럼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목사님이랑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할 텐데, 자, 어떤 의미? 자, 첫 번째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예수님은 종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자, 어떤 모습으로 오셨다고요? 종의 모습. 여러분, 종이 뭐예요? 자, 종이, 목사님이 인터넷에 종 이렇게 쳤더니 정말 종만 나오더라고요. 소리 나는 땡 땡 이런 종이죠. 그래서 종 이거 말고 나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종을 찾았는데, 그래서 종에 다른 게 없을까 살펴보다가 노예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이 노예라는 말을 썼어요. 그런데 너무 끔찍한 사진들이 너무 많아요. 그때 당시 옛날에 지금으로부터 몇백 년 전에 노예들이 잡혀와서 정말 비인격적인 대우를 당하고 그렇게 불쌍하게 살았던 사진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gasps> 우와, 아니 노예가 이렇게 불쌍한 거야? 종이 이렇게 불쌍한 거야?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불쌍하고 힘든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예수님은 그럼 왜 이렇게 불쌍한 모습으로 오셨을까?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과 똑같이 높은 분이셨지만 결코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높은 자리를 버리시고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종과 같이 겸손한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아주 높고 위대한 분이셨지만 낮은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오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섬겼냐? 겸손한 모습으로 섬겼는데 누구처럼 겸손했냐? 종처럼, 노예처럼 겸손했대요. 자, 그러면 도대체 노예는 얼마나 겸손해야 노예처럼 겸손한 건가? 자, 그때 당시 종과 노예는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자, 이 노예는요, 주인의 명령에 순종해야 됐어요. 주인의 명령에 반드시 순종해야 되는 사람이 바로 이 종이라는 사람들이었어요. 자, 또 이 종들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주인이 가지고 있는, 주인이 물건처럼 다룰 수 있는 게 바로 종이었어요. 때문에 이 종들은 내 마음대로 가고 싶은 것도, 내 마음대로 먹고 싶은 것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종이죠. 그런데 이렇게 불쌍한 모습으로 누가 오셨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냐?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누구에게 순종하셨다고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그 말씀에 순종하셨어요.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소유가 되었냐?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때문에 우리는 누구 뜻대로 살아가야 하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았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대로 살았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우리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되는 것이죠. 우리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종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어요. 예전에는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의 욕심이 시키는 대로, 또 세상이 원하는 대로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그에 맞춰서 살아갔던 우리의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되었어요. 왜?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이 누구 안에 있게 되었어요? 우리 안에 있게 되었어요. 내 안에 있게 되었어요. 여기 앉아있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모두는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귀한 존재라는 것을 반드시 마음 가운데 믿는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죠? 자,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목사님 한번 따라 볼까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예수님은 겸손의 본이 되어 주셨어요. 자, 어떤 본이 되어 주셨다고요? 겸손의 본이 되어 주셨대요. 자, 겸손이라는 말이 뭔가 목사님이 인터넷에 찾아봤어요. 겸손은 이런 거래요. 겸손. 자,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가 있음. 명사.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게 겸손이에요. 그러면 겸손하지 않은 거는 어떤 건가? 겸손하지 않은 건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잘난 체하는 거. 자, 잘난 체하는 거 겸손한 거예요? 안 겸손한 거예요? 그렇죠. 겸손치 않은 거죠. 또 교만한 거죠. 잘난 체하는 거. 또 겸손하지 않은 것도 뭐가 있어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죠. 나 시계 샀다. 나 핸드폰 샀다. 나 막 이렇게. 나 핸드폰 갤럭시 노트 10이다. 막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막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내가 자랑하면서 상대방 기죽이는 거예요. 뭐 자랑만 하면 좋겠는데 너 이런 거 없지? 막 이렇게 자랑하는 거. 이거 겸손한 거야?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다른 사람 무시해요. 야, 너 이거 있어? 없어. 야, 너 나보다 운동 잘해? 막 이런 거. 막 자랑하는 거. 너 나보다 똑똑해? 막 이런 거. 너 구구단 다 외울 수 있어? 이렇게 <laughs> 자랑하는 거죠. 초등학교 아이들 보니까 그렇게 막 서로 자랑하더라고요. 자, 무시하는 거예요. 막 사람들 무시하는 거예요. 예, 막 키 작다고 무시하고요. 뭐 눈 나쁘다고 무시하고요. 무시하는 거예요. 자, 이 무시하는 거 겸손한 거예요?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자, 또 뭐냐면 나누지 않는 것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 욕심 부리고 꼭 쥐고 있는 것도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자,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중에서는 목사님, 이런 것만 안 하면 겸손한 건가요? 자, 그럼 저는 엄청 겸손한 사람이에요. 저는 잘난 체 한 적도 없어요. 왜? 나 잘난 게 별로 없어서 잘난 체 한 적 없어요. 자, 그리고 제가 자랑할 게 없어가지고요. 저는 자랑도 잘 안 해요. 또 뭐 나도 뭐 잘난 게 없어가지고 사람들 무시하거나 나 그러지 않아. 나 조용히 그냥 다녀요. 또 내가 가진 게 없어갖고 뭐 나눌 것도 없어요. 자, 그렇게 하면 나는 진짜 겸손한 사람이네요. 하나님 앞에서. 와, 나 진짜 겸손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겸손은 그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그랬거든요. 자, 베드로가 예수님이 베드로의 발을 씻기려 하자 베드로가 아니 예수님, 예수님, 저는 안 씻기셔도 됩니다. 아, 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또 예수님이 야, 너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너 나랑 아무런 상관없는 사람이다. 그러자 베드로가 아, 그러면 예수님 씻길 거면 발만 그렇게 하실 거면 발만 말고 저 그냥 아주 다 그냥 샤워를 한번 시켜주시죠. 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야, 베드로야, 베드로야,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이렇게 씻기는 것은 너가 더러워서 또는 너가 지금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내가 너의 발을 씻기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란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겸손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면서 그냥 잘난 체 안 하고 자랑 안 하고 무시 안 하고 나누지 않는 이런 거 말고 예수님은 어떠한 겸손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는가? 자, 이 말씀은 골로새서 말씀이에요. 자, 골로새서 말씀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그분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다른 사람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십시오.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그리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십시오. 화를 내기보다는 용서하고 여러분에게 해를 입히더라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골로새서 3장 12절 13절 말씀. 아멘. 자, 오늘 골로새서 3장 12절 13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에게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친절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온유해야 됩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말은 뭐랑 비슷하냐? 목사님이 아까 얘기했던 잘난 체 안 하고 잘난 체 안 하면 뭐 사람들에게 잘 대해주고 자랑 안 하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잘 대해주고 다른 사람 무시하지 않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나누지 않고 잘 나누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달라요. 자, 왜 다르냐 하면 목사님 여기다 써놨어요. 빨간색으로. 자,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그분의 빨간색으로 목사님 뭐라 그랬죠? 거룩한 백성이 되었대요. 자, 우리가 단순하게 사람들하고 나누지 않고 사람들한테 자랑하지 않고 잘난 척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아는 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맞습니까? 맞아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자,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너그럽게 해주고 친절하게 대하고 다른 사람 앞에 겸손하게 말하고 온유함으로 대하고 인내하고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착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여러분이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도덕적으로 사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예요? 오늘 빨간색으로 목사님이 뭐라고 적어놨냐? 우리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뭐 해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따지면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항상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해 주시니까 우리도 어떻게 돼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항상 친절하게 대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친구들과 우리 이웃들에게 어떻게 대하는 거예요? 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겸손의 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항상 겸손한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온유하게 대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온유한 거고, 예수님이 우리에 대해서 인내하시고 참으시기 때문에 우리도 인내하고 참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 예수님은 겸손하게 다른 이들을 섬겨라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도 그 사랑을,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사랑하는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대로 받은 사랑 그대로 흘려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 목사님 따라해볼까요? 예수쟁이! 다시 한번 예수쟁이!
우리 사랑부는 옛날에는 이 예수쟁이가 안 좋은 말로 쓰였어요. 에이, 예수쟁이. 그런데 요즘은 예수쟁이가 필요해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나누는 그러한 거룩한 예수쟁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의 뭐를 씻기셨어요? 자, 발을 씻기셨어요. 자, 예수님이 발을 왜 씻기셨냐? 바로 예수님의 겸손을 닮아가기 위해서죠. 자, 그 예수님의 겸손 첫 번째는 예수님이 겸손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자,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예수쟁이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자, 목사님 따라서 이렇게 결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 손을 꼭 붙잡고 이렇게 결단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를, 다시 한번 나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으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처럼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겠어요. 자, 받은 두 손 그대로 잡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섬김의 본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듯 나 또한 겸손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겠어요. 교만하고 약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할 텐데요. 우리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찬양합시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다시 한번 합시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예수님을 닮은 그 닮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며 예수님을 정말 진정 닮아가는 참된 예수쟁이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결단하며 다짐하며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찾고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 위대한 사랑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사랑 안에 반응하며 살아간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되 우리에게 날마다 부르시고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 안에 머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은혜가 우리 안에 차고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 그 위대한 역사 안에 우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머물며 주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 머물며 십자가 안에 우리를 붙들게 하여 주시고 주여, 주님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